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일꾼 좀 더 붙여야 돼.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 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알았다고. 당장 뛰어와.
죽음도 날 막지 못.
갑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뭔 일 있으십니까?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당장 튀어와.
거기엔 건설 못해.
바보는 약.
아, 동맹이 전투 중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건설로봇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안
준비 완료.
있어.
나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소리가
당장 튀어와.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이 업그레이드 거기엔 건설 못해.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으십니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그래서 내가 얻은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좋습니다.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끝.
무슨 일이죠? 뭔 일? 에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동맹 기지가 위험해. APM을 올릴 시간이야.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네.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뭘 도와드릴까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
안 좋은 일이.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어마무시한데.
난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준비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탐지기는 어디 있지?
바보는 약도 없지.
올 것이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을 먼지로 만들려고 합니다.
따라오더라.
걱정 붙들어 매시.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예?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가오라.
실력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가서 도와줘.
좋아.
다들 올라타라.
성능 좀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나가신다. 다 비켜.
업그레이드 끝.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이 있으십니까? 짐 챙기고 무슨 일입니까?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동시
그래서 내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
뭔 일 있어요? 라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나쁜 남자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열받게 하지 마.
뭘 도와드릴까요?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난 나쁜 남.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홀쭉이 나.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예? 에이, 깜짝이야. 네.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알겠지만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네. 무슨 일이죠? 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속이 다 시원하군요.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열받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거기엔 건설 못해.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내가 한수위다.
난
뭔 일 있으십니까?
네. 깜짝이야. 네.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도 널려 있는데 말이야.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시간이 됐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저 함선은 출발할 겁니다. 혼자서 무사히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테지만요.
좋습니다. 이동.
그래서 내가 얻는
설명해봐라. 자비는 약하고.
동맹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APM을 올릴 시간이야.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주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뭔가 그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다들 짐 챙겨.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함선들입니다. 한 대만 더 잃으면 우린 끝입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힘으로 달고 다니나?
필요한 게 뭔가? 자비.
유령을 본 건가?
채널 이상. 명령대.
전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라저. 적과 마주쳤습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전진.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대기 중. 가고 있습니다. 계속 처럼. 라저.
당장 뛰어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기다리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하지마. 사나이라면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이봐, 빨리 하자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말씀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통신 상태 이상.
채널 이상.
엔진이 예열되는 동안 방어선을 지키십시오.
필요한 게 뭔가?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방해나 하지 마.
대.
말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봐, 빨리 하자고. 내가 한심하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형님이라고 불러주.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마주쳤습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우리 동맹이 공격 위험해.
굴뚝에 나가신
동맹 기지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 못해. 캐리할 준비를 해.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통신 상태 이상무.
시간 낭비하지 마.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접수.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있잖아.
의료선에 올라타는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리고 있어. 침착하게.
맡겨주십시오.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한다면 한다.
채널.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적과 교전 중이야.
이상무.
APM을 올릴 시간이야.
듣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으십니까? 좋습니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